짜자잔! 인천이 핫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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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해! 아, 인천의 핫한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인천시 소셜방송 온통 인천의 리포터 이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많은 분들이 페이스북 라이브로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방송 보는 법을 제가 벌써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페이스북에다가 인천시를 검색하시면 온통 인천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지금 일 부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한 일곱 시 반쯤에 또 본격적인 이 부가 또 진행이 됩니다. 이 부 때도 꼭 많은 분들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제가 오늘 나온 곳이 어디냐? 아, 요즘에 날씨가 뜨거웠는데 그것보다도 더 뜨거운 열기를 자랑할 곳입니다. 한번 비춰주세요, 감독님. 여기가 바로 송도입니다. 세계문화축제가 열리는 송도에 제가 지금 찾아왔습니다. 오늘 또 개막식이 열리는 날인데요. 금요일이다 보니까 또 불금 아니겠습니까? 불금에 많은 분들이 이곳을 꽉꽉 채워주시리라 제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구월 삼일까지 약 구 일 동안 이제 진행이 쭉 될 텐데요. 많은 분들이 이곳에 연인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또 가족분들과 함께 오셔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릴 게 아니라 여기 관계자분을 한번 모셔서 제가 인터뷰를 한번 나눠볼게요. 나와주시겠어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네. 네, 그, 어, 인천시청 미디어 어, 온통 인천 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네.
경인방송 방송본부장 이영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좀 말을 잠깐 더듬으신 것 같- 긴장하셨나 봐요?
예. 아닙니다.
아, 괜찮으십니까?
<laughs> 예.
알겠습니다.
행사를 준비하다 보니까 아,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네. 음. 행사하는데 좀 많이 힘든 점이 있으셨어요?
음. 어, 이 행사가 일단 이 국내 행- 축제 중에선 최장기간, 어, 구 일 동안 하는 거고요.
어. 네.
또 그 구 일 동안 하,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준비할 게 너무 많은 그런 행사입니다.
어, 그래요.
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오셔야 되면은 홍보를 또 제대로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인천 송도 세계문화축제가 어떤 곳인지 홍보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에, 송도 세계문화축제는 어, 이천십일 년에 제일 회 축제를 이제 시작을 해서 올해로 이제 육 회째를 맡고 있어요.
네.
어, 육 회째를 맡고 있는데, 에, 처음에 이제 송도가 국제도시, 어, 글로벌 도시를 표방하면서도, 어, 건물은 뭐 하늘을 높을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는데 그, 그곳에 그 숨결이 살아있지 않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어, 경인방송은 인천의 본산을 둔 방송으로서 우리의 의무가 무엇인가 고민을 하다가, 어, 송도 국제도시에 문화의 숨결을 좀 불어넣어서 생명력 있는 도시로 만들어서 그야말로 세계 어느 도시와 경쟁에서도, 어, 정말 경쟁력 있는 도시, 살만한 도시, 문화가 한, 저, 함께 가는 도시로 만들자 해서, 어, 만들었습니다.
네. 아, 오늘 참 힘들다고 하셨는데 진짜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예. 네.
지금 눈곱이 제가 좀 떼드릴게요.
네.
<laughs> 눈곱이 지금 붙으셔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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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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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근데 오늘 어떤 것들이 준비가 돼 있나, 이것만큼은 꼭 즐기고 가야 된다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송도 축제는 일단 세계문화축제고 핵심으로 해서는 맥주를 소재로 하거든요. 어, 세계 문화와 어울리는 게 술이고, 술 중에서도 세계 각국의 나라를 대표하는 맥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전 세계 맥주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맥주를 좀 맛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맥주와 어울리는 안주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네.
안주도 맛보고, 특히 올해는 유명 셰프들이 나와가지고, 예, 본인들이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그런 안주를 저렴한 가격에 우리 관람객들과 시민들에게 에, 선보인다고 합니다.
오, 예. 이야.
그래서 기대를 가져도 좋다고 봅니다.
어. 확실히 저렴한 겁니까?
확실합니다.
그럼 제가 직접 가서 이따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맥주 축제 같은 거면은 미성년자는 혹시 못 들어오거나 그런 것도 있나요?
어, 미성년자도, 이거는 이제 가족 축제이기 때문에 어, 미성년자라고 뭐 출입을 제한하진 않지만, 맥주를 판매할 때는 어, 확실하게 신분 검사를 하고 그리고 맥주를 판매하니까 미성년자들은 좀 더 세월이 가면은 맥주를 즐기고, 우선 지금은 이제 노, 그, 유명 푸드 뭐 이런 어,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음식을 많이 사 먹으면서 축제를 즐기는 것도 하나의 에, 묘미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아까 민감한 게 음식 가격도 여쭤봤지만 입장료가 혹시 있는지 또 궁금해요.
네. 아, 그렇죠. 모든 이 정도의 규모의 행사 같으면은 보통 입장료가 나가야 되겠죠.
얼마일까요? 그렇죠.
어, 나가야 되고, 또 이렇게 적은 돈도 아닌데, 어, 송도 축제는 시민들이 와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입, 입장이 무료입니다.
어, 설마 무료입니까? 많은 분들 오셔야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아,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어, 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예. 네, 입장도 무료고, 이 행사는 경인방송을 위한 행사도 아니고, 어, 특정 뭐 기관이라든지 단체를 위한 축제가 아니고, 어, 작게는 송도 국제도시에 사는 주민들, 크게는 인천 시민들, 더 크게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위해서 준비된 축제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즘 중국 관광객들도 많이 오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어, 요커들이 왔을 때 여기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축제이기 때문에 어, 일차적으로 인천 시민들, 그리고 국민들이 많이 찾아가지고 마음껏 즐겼으면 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보고 저희도 어, 꼼꼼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그러면 혹시 축제를 같이 즐기실 겁니까? 맥주 한잔 하실 건가요?
어, 우리 오늘은 제가 먹고 싶지만 참아야 됩니다.
아,
왜냐면은 어, 많은 이제 관람객들이 오기 때문에 관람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 이제 주최 측은 좀 자제를 해야 됩니다.
혹시 한번 드시면 못 멈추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빨리 파악을 하셨습니까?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더 하실 거 있으신가요?
예, 저희가 이제 매년 이 송도 축제가 송도에서 이루어지는데 장소가 뭐 매년 좀 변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육 회째 드디어 달빛축제 공원에서 이제 공연을 이제 행사를 하고 매년 이곳에서 어 팔월 말 구월 초에 행사를 하니까 누구든지 기억해 뒀다가 아 이때는 송도 세계문화축제를 즐기러 가자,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말씀 오늘 감사합니다. 저랑 악수 한번 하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포옹도 한번 하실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방송 끝내고 오세요.
네.
오시면은 제가 맛있는 음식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약속하시는 거죠?
네.
지금 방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주셔야 돼요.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제가 아까 말씀을 하셨듯이 여기 뭐 셰프분들이 많이 나와 계시고 한다는데 어떤 분들인지 또 구-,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우선 우리 방향을 좀 바꿔볼까요, 감독님? 여기 먹을 것들이 지금 많이 있으니까 보세요. 뭐 소시지, 닭꼬치, 골뱅이 무침, 숯불구이 돼지고기. 어, 음악도 있고, 어, 신나네. 어, 맥주와 함께 안주들이 지금 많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브랜드 얘기해도 됩니까? 칼스버 땡! 네, 이것저것 뭐 해외 맥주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아, 여기네. 아까 말씀하신 그 셰프분들이 나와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K 푸드 콘서트라고 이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또 쿠폰으로 먹는 거구나. 어? 저분이네, 저분! 제가 지금 셰프분을 만나러 왔는데 딱 셰프의 포스가 나는 한 분이 계십니다. 제 핸드폰 하고 계시는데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셰프 맞으시죠?
아, 예, 셰프 맞아요. 예, 셰프 김소봉이라고 하고요.
김소봉 셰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많은 분들이 와셔서, 오셔서 셰프님들의 이 음식을 즐길 거라고 하시는데 오늘 어떤 음식을 준비하셨습니까?
네. 예, 저는 이제 일본 가정식을 전문으로 하는 만큼 일본에서 이제 유명한 야끼소바, 맛집에 빠질 수 없는 메뉴거든요. 그리고 옥수살 튀김이라고 뭔가 소박한 음식인데 이제 심심풀이로 먹기 좋은 메뉴.
네. 네.
그리고 일본식 카키코올이라는 일본식 시럽 빙수가 있어요.
네.
이거를 메인으로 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어, 빙수도 있고요. 어, 뒤에 뭐 미리 부르신 겁니까?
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그래요.
어, 누구시죠? 네.
아, 오늘 그러면 이거 주문을 하면은 날씨도 덥고 한데 빨리빨리 나오는 건가?
네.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저는 그래도 기다리시는 거랑 이렇게 지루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기다리지 않게 즉석 조리하지만 오 분 미만으로. 그리고 네, 그 가급적이면 많이는 아니지만 여유롭게 준비를 해서 기다리지 않게끔 예, 세팅해 놓고 있습니다.
아, 오 분도 안 걸려요. 네. 아, 뒤에 계속 맛있게 드시고 저도 한 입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이고요.
이거 무슨 음식입니까? 네.
아, 그릴 바베큐 스테이크입니다.
그릴 바베큐 스테이크.
어, 근데 누, 누구세요?
네?
누구십니까?
아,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아, 지나가시는 분이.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금메달입니까 이거?
아, 이거 네, 리우 올림픽 은메달입니다.
리우 올림픽 그거 아니죠? <laughs> 저도 한 입만 좀 주세요.
아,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거 혼자 맛있게 드시니까.
음.
어, 예.
아직 간이 좀 더 돼야 되는데.
음, 아, 야, 어, 기가 막힙니다.
네. 맛있죠?
여러분 꼭 사 먹어야겠네.
하하!
지금 김소봉 셰프님이 점점 얼굴이 어두워지고 계십니다. 자기 분량이 좀 줄고 있거든요. 아이고 진짜. 음.
<laughs>
이렇게 그러면 혹시 이것만큼은 오늘 나온 셰프들 중에서 내가 최고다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많이 유명하시고 실력 좋으신 셰프님도 많이 와 계시지만 저의 이제 푸드트럭, 그러니까 저의 장점은 이제 뭔가 이런 아기자기함과 이런 센시티브한 뭔가 인테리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혹시 복장도
네, 오늘 저희는 이제 옐로우 코드가 포인트인데요.
네.
그러니까 노랑노랑한 느낌이 이제 좋잖아, 기분 좋아지잖아요.
예.
그래서 뭔가 음식이 혹시라도 줄이 정말 백 미터만큼 서서 기다리시면 심심하시니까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이게 이것저것 볼거리들을 많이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기다리시는 거 와서 재미도 있고 기다리지 않는, 기다리시면서 지루하지도 않게 세팅해놨습니다.
아, 오늘 김소봉 셰프님 정말 귀여운 옷과 귀여운 외모와 건장한 체격을 또 자랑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혹시 오늘 봐주시는 분들께, 인천시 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네. 네, 인천 펜타포트에서 정말 셰프들이 많이 정성과 사랑을 담아서 이제 준비한 푸드트럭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곳에 셰프들만의 맛있는 요리, 그 저의 푸드트럭의 재밌는 디테일한 요소들 보러 직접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뭐 김소봉 셰프도 계시고요. 어이구, 야, 진경수 셰프님도 와 계시네. 어, 제가 이분은 제가 텔레비에서 많이 봤습니다. 티비에서 봤던 분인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인천시 소셜 방송으로 라이브로 지금 중계가 되고 있는데요.
네.
뭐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진경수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
어, 인천에서 저를 너무 보고 싶어 하셔가지고.
어, 인기를 자랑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어, 뭐 이게 페이가 좀 많, 세던가요?
아, 뭐, 회의는 우리는 상관없이 저희를 보고 싶어 하면 저희는 언제든지 뛰어갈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이라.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 분들 중에서는 뭐 거의 뭐 대장 아니시겠습니까?
뭐, 대장이라기보다는 친구죠.
네. 아, 친구입니까?
자,
알겠습니다. 오늘 이거 준비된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그 네 가지 메뉴가 있는데, 하나가 저희 비스트로에서 하는, 진경수의 비스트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비스트로의 대표 메뉴 중에 하나인 그 크림 대파 매콤 파스타가 있어요.
크림 대파 매콤 파스타.
예, 예, 예. 그래서 그거와 그다음에 보통의 핫도그는 소세지 하나 주잖아요.
네, 그리고요. 네.
우리는 아주 양질의 소세지를 두 개 주는 더블 프랑스식 핫도그
그렇죠. 핫도그에 소세지가 두 개가 들어가나요?
두 개. 어, 그 소스는 특, 특제 프랑스식 소스를 넣어서. 어.
송도에서 프랑스를 또 맛볼 수가 있네요.
네, 그렇죠. 송도.
그리고요. 네.
그다음에 두 가지는 프렌치 프라이인데 좀 특색 있게 도마도 소스를 이용한 매콤 할레피뇨 프렌치 프라이야.
도마도. 네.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치즈 프렌치 프라이.
아,
맥주와 먹으면 죽습니다, 그냥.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그, 아, 맛이 죽인다는 얘기죠. 예.
아, 그렇죠. 아, 오늘 이것만큼, 이 메뉴만큼은 여러분이 꼭 드셔야겠다는 딱 하나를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딱 하나 갖고 저는 파스타죠. 네, 예, 예.
파스타가 역시나.
왜냐면 이거는 아무 데서나 맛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완전 originality 저, 저만의 파스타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는 그런 파스타입니다.
혹시 네. 네. 어, 벌써부터 지금 향이 솔솔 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소스 냄새가 이쪽으로 나오고 흘러나오고 있죠, 지금.
네.
예, 예.
어, 아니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거예요. 셰프님들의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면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
네. 아, 저희 파스타는 서울에서 삼분의 이 가격으로 여기서 하면서 양은 두 배를 드리고 있어요.
삼분의 이 가격이요. 예. 양은 두 배인데 가격은 삼분의 이?
네. 네, 인천 분들이 저를 너무 찾으셔가지고 그 여기 저를 그렇게 찾아주는데 저도 뭔가를 해드려야 될 거예요.
어. 인천 시민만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군요.
특별한 가격에 특별한 양으로.
아, 그럼 혹시 대충 가격 조금만 귀띔해 주시면 안 됩니까?
가격은 만 이천 원, 만 구천 원입니다.
만약 원래는 얼만데요? 만 구천 원짜리를 만 이천 원 해주시는데 가격도 더 저렴하고 양도 많고.
네. 양은 훨씬 많고.
알겠습니다. 어, 저희 파스타 한번 먹어봐야겠는데요. 맥주와 함께.
그럼요.
어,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네.
이게 그, 이 파스타는 한 번 드시면 꼭 다시 오세요. 재방문을 하는 파스타예요.
그러면 혹시 구월 삼일까지 여기 계속 한다는데 계속 계시는 겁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여러분 구월 삼일까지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맛있게 진경수 셰프님의 네.
아니죠. 천천히 오시면 안 되죠. 매일 오셔야 됩니다.
아, 매일매일 빨리 오셔야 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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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알겠죠. 실수할 뻔했네.
<laughs> 네.
시청자분들에게 그럼 마지막으로 한 말씀 쏴주세요.
그 인천 시민 여러분, 여기 그 송도에 아, 세계문화축제를 아주 멋있게 크게 하고 있는데 맛있는 음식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와서 한번 자리를 빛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저랑 하이파이브 한번 하실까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진경수 셰프님의 푸드트럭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어서 또 뭐가 있냐, 이거 저거 보니까 어, 남성열 셰프님이 여기 계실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혹시 남성열 셰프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남성열 셰프님! 셰프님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 반갑습니다. 지금 뭐 김성웅 셰프님이나 뭐 진경수 셰프님 제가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누고 왔는데 여기 지금 많은 고기가 막 널려 있어요.
네네.
무슨 메뉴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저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 바베큐입니다.
통바베큐.
네, 제가 참숯에서 약간 염지도 시키고 약간 훈연향이 굉장히 진하게 배겨서 지금 제공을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혹시 메뉴가 어떤 것들이 또 있나요?
네. 어, 저희는 이거 한 종류밖에 없고요.
아, 하나면 충분하다.
또 맥주가 곁들인 축제인 만큼 저희가 맥주 안주로 좀 스파이시한 감자튀김, 네.
네. 스파이시한 감자튀김까지.
감자튀김을 준비했죠.
어, 제가 아까 인터뷰해보니까 김소봉 셰프님은 뭐 아기자기함으로 승부하고 또 진경수 셰프님은 자기만의 아무 데서나 맛볼 수 없는 파스타와 저렴한 가격, 풍부한 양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이 중에서 이것만큼은 내가 제일 자신 있다.
네. 아, 네. 어, 저분들이 갖고 없- 갖고 있지 않은 걸 갖고 있어요.
혹시 뭐 외모 이런 거?
아니, <laughs> 외모는 물론 제가 뛰어나지만, 네.
네. 외모는 물론 일 등입니까? <laughs>
저분들이 갖지 못한 맛을 갖고 있습니다.
어, 더 뛰어납니까?
네.
어떤 점에서?
일단은 보시면 비주얼적으로 너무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래, 비주얼이 남달라요.
네. 또 바깥에서 먹는 고기, 그 중에서도 훈연 바베큐.
야,
여러분들 단돈 구천 원에 즐기실 수가 있어요.
다, 아이, 만 원도 안 해요? 바베큐가?
구천 원, 구천 원입니다.
어, 이 양이 뭐 이만큼 조만큼 주시는 거 아니에요?
어, 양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백팔십 그램.
오, 예, 충분하다.
우리가 삼겹살 일 인분에 백오십 그램이거든요.
야. 네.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에 우리가 시중에서 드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백오십 그램에 단돈 구천 원에 <laughs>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렇다면 오늘 이 중에서 순위 몇 등 예, 몇 등 예상하십니까?
아, 저는 순위에 연연하지 않고요.
아, 예.
오시는 이 소비자들이 좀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하다 보면 제가 일 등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럼 오늘의 목표가 있다면 판매량이나 뭐 그런 거.
어, 판매량은 일단은 많이 준비는 했어요. 한 천 인분가량? 네.
천 인분이나 오늘 하루요?
네. 네.
예.
천 인분가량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저분들하고 비교했을 때 월등하지 않을까라고 <laughs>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또 천 명이나 또 예상을 하시고. 그럼 구월 삼일까지 셰프님도 계속 계시는 겁니까?
네. 네, 계속 있어야죠. 제가 이런 갖고 온 음식들이기 때문에 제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음.
알겠습니다. 어, 그 많은 분들에게 맛있는 음식 계속해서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어, 손이 힘이 대단하신데요?
제가 상남자거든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진성준 셰프님까지 어, 푸드트럭, 어, 네. 아, 요리 한번 더 볼까요? 네. 어, 그래요. 댓글을 한번 제가 확인을 좀 해봐야겠네. 셰프님 너무 귀여우세요. 아, 이 김소봉 셰프님이시구나. 어떤 거, 어떤 거? 네. 어, 또 셰프, 셰프의 손맛을 직접 맛보고 싶네요. 장염이지만, 장염인데도 불구하고 프랑스 얘기하시다가 도마도 하니 왠지 친근하네. 아, 셰프끼리 상남자 셰프. 아, 그래서 저도 상남자입니다. 어, 침이 꼴딱꼴딱 훈연 바베큐 배고프다고 지금 아주 난리십니다. 난리세요. 네. 어, 댓글 또, 네, 수요미식회 그분. 어, 맞죠, 맞죠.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생방송으로 보시면서 댓글을 또 달고 계십니다. 바로바로 댓글 보내주시면요, 이따 이 부 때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많이 읽어드릴게요. 어, 지금은 조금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그러면 대충 제가 오늘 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또 즐기신 후에 보시면요, 저에게 한번 잡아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특별 무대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굉장한 무대들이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맥주 드시면서요, 또 야경을 보시면, 송도하면 야경 아니겠습니까? 야경과 함께 멋진 공연을 또 감상하시면 되는데, 오늘 정말 쟁쟁한 팀들이 옵니다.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인천 대응원단, 연수구립관악단 등 쟁쟁한 음악 실력을 갖춘 밴드 팀들의 밴드 페스티벌이 열리고요. 여덟 시부터 개막이 시작되면 대단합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안치환 씨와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김소희 씨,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 구준엽 씨, 디제이 쿠오고요. 또 뭐냐, 레이디티, 제가 검색해보니까 섹시 사 인조 여걸그룹입니다. 레이디티까지 감동의 라이브 무대를 현장에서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어, 한 분 또 계시네. 어, 제가 일반인 한 분을 인터뷰를 안 해봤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제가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려던 참에 지금 한 분이 오셔가지고 어제 어떻게 오셨습니까 오늘?
네네. 아, 애기 지금 자연적인 거 이런 거 좀 구경시켜 주려고 위에 타워 왔다가요.
네.
잠깐 삿포로 맥주 오늘 들어온다 그래서 맥주 한 잔.
아드님이랑 둘이 오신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애기 엄마죠.
아, 저기 좀 사진 찍고 계시는구나.
네네.
저 카메라 피하시는데 같이 좀 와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방송 한번 나가셔야죠.
아, 이게 너무 없어 보이는데?
<laughs> 그렇죠. 아, 이미 많이 드셨나 봐요.
예.
혹시 지금 결혼 몇 년 차십니까?
지금 저희가 결혼 오 년 차요.
오 년 차. 아이가 지금 몇 살?
지금 세 살이요.
세 살이요. 여전히 사랑하시죠?
그럼요.
첫사랑입니까?
네, 첫사랑 씨씨예요.
어, 씨씨예요.
네.
저쪽에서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혹시 남편분 첫사랑이십니까?
아, 네.
아, 그래. 거짓말도 잘하시네 다들. 자, 여기 어떤 걸 기대하고 지금 오셨어요? 송도 맥주축제, 문화축제.
아, 이번에 삿포로 맥주 들어온다 그래서 그 삿포로 때문에 일단 와봤는데 지금 한 잔 벌써 마셨거든요.
네. 네.
괜찮네요.
오늘 몇 잔 예상하십니까?
애기 때문에 많이는 아니고 그냥 한 열 잔 정도?
열 잔 정도.
예.
어, 열 잔이나요?
아, 이거 작은 잔이라서 괜찮아요.
어, 그래요. 잘 드시나 보구나.
네.
평소 주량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소주 반병이요?
소주 반병인데 맥주는 열 잔까지 드신다고요?
음. 네, 맥주는 배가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우리 송도 맥주축제 많이 와보셨나요?
<laughs>
문화축제? 네.
아니요, 이번에 처음에 왔어요.
처음 와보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구월 삼일까지 계속 되니까 오늘 와서 좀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그때까지 계속 시간 나실 때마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거 하나 드실래?
어, 어, 정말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두 개 붙어있는데 같이 먹어도 됩니까?
드릴까? 너는?
먹어도 되니?
안 돼?
안 돼? 혹시 한 개만 먹으면 안 될까?
<laughs> 한 개는?
한 개.
아들.
네, 아이가 싫어해서 먹어도 됩니까?
매워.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드세요. 네네.
야무지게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재밌는 시간 되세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즐기시고 또 공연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휴가철 막바지인데 내가 이제 뭐 하지? 이제 뭐 하고 놀지 하시는 분들 이곳에 오셔서 즐거운 주말 다음 주까지 꼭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곱 시 반에 이 부가 또 방송이 되고요. 그때는 많은 분들이 자리를 쫙 메우실 것 같아요. 그때 더욱더 생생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시간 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이재희 리포터였습니다. 후! 후후!